선생님, 새로 오신 이사 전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제가 새로 소개해 드릴게요. 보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뵙죠?
이사하셨네요.
네, 이사했어요, 제가.
와,
좀 많이 넓은 데로 왔죠?
네.
<laughs> 예, 신랑님이 이제 새로운 터전에 가서 땅 주시겠다 해서 이쪽으로 이사 왔어요. 응.
그러면 선생님, 새로 오신 이사 전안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 제가 새로 소개해 드릴게요. 보세요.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에 건립이라서 도깨비 대감님이 계셔요.
네.
예, 이렇게 도깨비 방망이하고 이렇게 불칼이 있어요. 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도깨비입니다.
네.
예, 이분은 특별히 이렇게 꿈으로 선물받고 이렇게 맞추신 분이라서 음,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도깨비 대감님을 제가 모셨습니다.
음, 네.
예, 그리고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전안이 많이 넓어졌죠?
어, 넓어요. 네.
예, 여기서는 이제는 굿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다 할 수가 있어요.
너무 넓어졌어요.
예, 이게 여우가 예전에 있던 전안에서는 여우가 그렇게 살지 않았는데 여기로 이사하니까 여우가 이렇게 살아났어요. 예, 많은 사람들을 홀리죠. 남자들을 특히.
네.
예, 그리고 이쪽이 이제는 전안이에요. 이제 신령님들 모신 전안인데 어, 화려하게 지금 이분에는 다 했어요. 제가 손수 이렇게 도배도 하고 했어요. 한지로 도배를 했어요. 왜냐면 이 집과 어울리기 위해서는 한지가 들어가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한지로 다 도배를 하고, 이쪽은 전안에 이제 신령님들, 예, 동자 동녀님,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장군님들, 이게 궁안 대신님도 계시고, 이제 이렇게 전안을 조금 화려하게 모셨어요.
네.
예.
너무 넓어졌고요.
예, 엄청 넓어졌죠. 네.
저는 지금 딱 이 전안에 들어오자마자 뭐가 보이냐면요, 선생님.
네. 네.
바로 이 집 위에.
그렇죠.
네.
옛날에는 석가래 지붕이라서 이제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집이 이렇게 돼 있는 집이었어요.
너무 예뻐요.
멋지죠?
네.
그러니까 무당, 이렇게 법당과도 어울리는 이제는 이제 그런 집을 이제 신령님이 선택을 하셨어요. 꿈으로 손몽을 주셔서 이 집에 제가 들어오게 됐죠. 그래서 신령님들이 편안하게 앉으시고 그러셨죠.
음.
여기는 장군님당.
네.
이제 신장님도 앉으시고 장군님도 앉으시는 이제 그런 당이에요. 이렇게 검이랑 작두랑 이분은 또 사신장군이라서 간호장군님. 예.
이렇게 쭉 뭐 호국 장군님도 저기에 저렇게 모시고 있고, 요거는 장군당이에요, 이쪽으로는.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전환을 이사하느라고 그동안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찍지 못했어요, 방송을. 이제 새로 이사해서 이터전에서 제가 이제 손님들도 보고 하거든요. 이게 예전에 집으로 가지 마시고 지금 이터전으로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이쪽으로 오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송 많이 봐주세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이랍니다.
좋아요.
<laughs>
<laughs>